안녕하십니까. 시편 삼십팔 편 팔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נפוגותי ונדכאתי עד מאוד, שאגתי מן נהמת לבי.
다시 듣겠습니다.
נפוגותי ונדכאתי עד מאוד, שאגתי מן נהמת לבי.
네, נפוגותי, נפוגותי는 푸그에서 왔고요. 푸그는 여기 그 개역개정에는 어, 피곤하여라고 어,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그, 어, 새 번역 성경에는 쇠약하여라고, 그리고 카논 바이블이라고 있는데 무력하여, 어, 어, 바른 성경은 기력이 쇠하여라고 푸그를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어, I am feeble 했죠. feeble. numb이라고도 했거든요. numb은 이 감각이, 감각이 떨어지다 이런 뜻도 있어요. 어, 손발에 감각이 없는. 그래서 이 단어가 어, 야곱이 어, 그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래가 쓰러졌는데 어, 그때 어, 푸그라는 이 단어를 썼어요. 어, 하여튼 많이 놀라고 그냥 기운이 싹 다 빠져버린 거죠. 너무 놀라서. 그리고 왜 ניתקתי, ניתקתי, 예, דחה, דחה는 이거는 어, 부서지다, 어, 다 부서졌다, דחה, 아, 크래쉬, 예, 산산조각 나다, 예, 완전히 가루가 되었다 이런 뜻이겠죠. עד מאוד, עד는 까지고요, מאוד는 대단히. 음, 그래서 여기서는 아주 심하게. 그래서 שאגתי, שאגתי는 שאג, שאג는 어, 로어예요. 예, 이거는 그 신음하다, 울부짖다. 예. 예. מנחמת, מנחמת는요, 어, נחמת, נחמת는 agitation, 어, agitation은 어, 고통 이런 뜻이 있죠. 예, 여기서 어, 개역개정에서는 어, 불안하여 라고 번역이 되었어요. 마음이 불안하여서 신음합니다. 예, 불안하다. 예, 어떤 데는 보면은 이제 어르렁거리다 이런 뜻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어, 너무 이제 다윗이 마음이 불편하고 불안한 거죠. ליבי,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예, 구절 보겠습니다.
אדוני נגדך כל תאוותי, ואנחתי ממך לא נסתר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אדוני נגדך כל תאוותי, ואנחתי ממך לא נסתרה.
예, 아도나이, 주님, 주님 이렇게 부르죠. 어, 주님, 어, נגדך, נגדך는 נגד가 앞이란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נגד에 하가 붙어서 당신 앞에서, 당신 앞에 또는 당신께, 예, 모든 כל 모든 כל, 예, כל 모든 תאוותי, תאוותי는 תאווה, 예, תאווה는 어, 바람이에요, 바람. 예. 그 이 단어가 찾아보니까 어, 그 창세기 삼 장에 처음 나왔거든요. 어, 아, 내가 그 바, 보암직하고 어, 뭐, 어, 탐스럽다라고 했잖아요. 보암, 보암자, 보암직하다는 것은, 예, עין이라는 단어를 썼죠. 눈에, 눈에, 눈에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 어, 탐, 아, 눈에, 아, 눈에 תאווה, תאווה, תאווה라는 단어를 썼어요. תאווה. 그러니까 보암직하다는 그게 보암직한 게 이제 눈으로 볼 때 תאווה, 욕심이 생긴다라는 뜻이에요. 예, 욕심이 תאווה, desire. 그 단어가 תאווה였거든. 예, 이거 삼 장 육 절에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있는데, 하여튼 내가 나의 이 어, 바라는 תאווה가, 나의 바람들이 어, 모두 모두 כל 모두 נגדך 당신께 있습니다. 예, 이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당신만 필요합니다. 당신만. 우리가 시편을 볼 때, 음, 그냥 어, 그 주님 앞, 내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니, 어, 소원이 주님 앞에 있지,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이 말씀의 강도는요, 정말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정말 당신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נגדך כל 아 תאוותי, תאוותי 나의 바람들이, 그리고 왜 אנחתי, אנחתי, 그리고 나의 אנחתי는 sighing, 나의 탄식, 아, אנח, אנח하네, אנח, אנח, 아나라 <laughs> 탄식, 탄식이 ממך 당신으로부터 있습니다. 당신, 당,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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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까지 읽어야 되네요. 당, 나의 탄식의 ממך 당신으로부터 לא נסתרה, נסתר는 סתר, 예, סתר, סתר는 숨기다, 예, 감추이다, 숨기다.
주님 앞에 어, 지금 내가 단식을 내가 당신께마저도 숨기지 않겠다 이런 뜻이겠죠. 예. 그리고 공동번역은 이게 소원을 주님께 모두 아뢰, 숨김없이 아뢰입니다 라고 했고요. 개역개정은 나의 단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 아니하나이다 라했어요. 예. 이게 그 지금 이 분위기로 봐서 나는 당신께, 예, 여기서 당신으로부터지만 당신께도 되겠죠. 난 아무것도 숨긴 게 없습니다. 아, 당신은 나의 모든 단식을 들으셨습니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십 절.
לבי סחרחר עזבני כוחי, ואור עיני גם הם אין איתי.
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예.
לבי סחרחר עזבני כוחי, ואור עיני גם הם אין איתי.
예. 리비, 리비는 나의 마음, 나의 심장이죠. 이것은 어, 뒤에 글자가 이제 사하르란 단어가 있죠. 사하르. 사하르는 이제 어, 상인이란 뜻도 있고, 이제 상인이 여기저기 다니니까 뭐 둘러다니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제 이게 피엘형인데 이것이 이제, 아, 잠시만요. 피엘형. 피엘 맞죠? 피엘형인데, 어, 피엘형인데 이것은 이제 막 심장이 두근거린다. 예, 그냥, 그냥 둘러다니는 정도가 아니라 강하게, 그쵸? 그래서 사하르 하르, 사하르 하르 막 심장이 막 두근거립니다. 어, 어, 어. 아자바니, 아자바니는, 아자바니는, 아자바니 코히, 어, 어, 아자브는 버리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예. 예. 버리다인데, 어, 여기서는 떠나다, 버리다인데, 어, 이게 코히, 호히, 코아흐가 힘이잖아요. 그래서 나의 힘이, 예, 그래서 요드가 붙어서 코아흐에 요드가 붙어서 호히, 나의 힘이 아자브니, 아자바니, 예, 이제 힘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내 심장이 두근거리고 있다. 심장이 두근거린다는 게 거의 뭐 피를 막 출혈도 하고 이래가지고 거의 사람이 죽기 일보 직전에 심장이 마구 뛰는 그런 상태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왜 אור עיני, 나의 눈의 빛이, 예, גם 진실로, 예, הם, 어, הם 그것들이 그 눈들이 어, אין 어, איתי 나와 함께 있지 않다. 예. 그래서 이게 어, 내 눈이 그냥 눈도 안 보인다 이런 것 같은데요. 예. אור עיני가요. 눈의 빛인데 예. 눈빛이라고 하는 게 어, 눈이 안 보인다라는 뜻도. 그래서 어, 이게 보니까 음, 어, 그 개역개정은 눈의 빛이 나를 떠났다라고 했는데 공동번역은 안중마다 안중이 흐려졌다라고 했어요. 이건 백내장이다 이런 <laughs> 뜻인가? 예. 그런데 음, 눈도 빛이 있어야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좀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깜깜하다 이런 표현인 것 같아요. 다윗의 상태가 심각한 거죠. 뭐 환자로 말하면 거의 뭐 산소 호흡기 대고 있는 중환자인 셈인 거죠. 그렇죠? 예.
אוהבי ורעי מנגד נגעי יעמודו, וקרובי מרחוק עמדו.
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אוהבי ורעי מנגד נגעי יעמודו, וקרובי מרחוק עמדו.
그래가지고요. 예. 십 절 אוהבי, 예, אוהבי. אוהבי는 어, 어, אהב가 사랑하다죠. 사랑하다. 사랑하다인데 אוהבי는 사랑하는 자죠. 뭐 음, 애인. <laughs> 어, 어, 근데 애인인데 나의 사랑하는 자, 내가 사랑하는 자겠죠. 뭐, 뭐 자식들, 뭐 아내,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죠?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 그리고 רעי, רעי, רעי는 친구. 그 다음에 어, 제일 많이 쓰인 것은 이제 어, 이웃 사람들, 예, 이웃 사람들, 내 neighbor, 예, רע, רע, 이웃 사람들이 어, מנגד, נגד는 아까 나왔죠. נגד는 앞에서, 예, before잖아요. 그쵸? 민은 from이고 from before잖아요. 그쵸? מנגד가 음, 어, 앞에서, 어, 어, 앞에서부터 어, נגעי, נגעי는요, נגד, 이것도 내, 아, 내게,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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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는, 내가는 이 마크 되어 있는데 찾아보니까 어, 어, 이게 재앙이란 뜻이 제일 많았고요. Plague, 예, 재앙. 그 다음에 상처, 어, 그 다음에 상처가 났으니까 그 상처된 타격, 예, 이런 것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의 상처, from my, from plague라겠죠. 그래서 from이 מן נגד고요. 예, 어, 그 다음에 נגעי, נגעי가 my plague예요. My plague. 여기서 나왔죠. 나의 상처로부터. 예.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이, 이 יעמודו, יעמוד는 עמד. 멀리 떨어져서 서, 서 있다. 예, 서 있, עמד는 서다죠. 음. עמד는 선데, 서다인데 여기가 어떻게 썼냐면 여기가 מן נגד, 어, 우로부터 쭉 멀찍이 이제 아, 아, עמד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יעמודו, 예, 어, יעמודו 그들이 섰습니다. 예. 미완료지만 그냥 그와 같이 썼습니다. 그리고 קרובי, קרובי는 קרוב, קרוב는 어, near, 근처에 있는, 어, 그다음에 가까운 근친의 친척들, 뭐 친척이라고 하면은 형님네, 동생, 뭐 여동생, 사촌, 뭐 외삼촌, 삼촌, 뭐, 뭐 많은 그 다윗의 친척이 있지 않았을까요? 또 그 모든 קרוב들이, 음, קרוב, 예, קרובי 나의 친척들이 מרחוק 멀리서부터, 예, רחוק는 멀리, Far 멀리서부터 עמדו, עמדו는 עמד 서있다. 멀찍이 이제 다윗하고 가까이 하지 마라. 다윗하고 가까이 하지 마라. 어, 우리도 죽는다. 음, 음, 역모의 집안이다. 능지처참이다. 뭐 그렇게 되겠죠. 십이 절 들어보겠습니다.
וינקשו מבקשי נפשי, ודורשי רעתי דיברו הבוט, ומרמות כל היום יהגו.
예. 다시 보겠습니다.
וינקשו מבקשי נפשי, ודורשי רעתי דיברו הבוט, ומרמות כל היום יהגו.
וינקשו, 예, נחש. נחש는 어, 이거는 이제 ensnare 했잖아요. 올무를 놓았다. 어, 함정을 빠뜨렸다. 덫을 만들었다. 어, 이게 올무라는 게 우린 이 올무가 뭔지 모르지만 이거 덫이잖아. 덫. 예, 덫을 놓고 음, 덫을 놓고 이제 딱 잡히도록 했단 말이죠. 누가 어, 삼 인칭 복수네요. 어, 그들이 덫을 놓았다. נחשו가 예 나, נחשו 음, 어, מבקשי מבקשי בקש는 어, בקש는 찾다잖아요. 그쵸? בקש는 찾다인데 어, 분사형이 되어서 찾는 자 됐네. מבקשי 찾는 자들이 예. 어, 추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쫓는 자, 그쵸? 예, מבקשי 나를 쫓는 자들이 어, 딱 길목에다가 נחש נחש를 이제 올무를 놓았다는 거죠. נפשי 나의 생명을 나의 생명을 이제 찾는 자가 아, 예. מבקשי נפשי <clears throat> 나의 생명을 찾는 자들이 예. דורשי דורשי도 דרשי דרשי도 구하다, 예. 찾다, 예. 어, 어, 어떤 찾다인데 어떤 거냐면 רעתי 예, 나의 어, רע를 예, 나의 그 어, רע는 여기서는 해하려고 하는 예, 어, רע가 나쁜이라는 뜻이잖아요. 해롭다, 나, 나쁘다, 불행하다, 어, 이게 이블이라는 뜻이잖아요. רע가 그쵸? רע가 이블인데 이게 이제 이블이지만은 어, 이것은 나의 불행, 예, 나의 상처를 이제 구하는 자들, דורשי들이 어, דיברו 말을 했다. 어, 그들이 말을 하였다. 음, 음. הבוט, 예, הבוט는 הבט, הבט는요. הבט는 어, destruction, 예, 파괴, 예, 재난. 예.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개역 개정에서는 괴악한 일을 말하, 말하였다. 괴악하다라고 했네요. 괴악하다. 어, 어, 괴악하다. 그래서 이제 이게 어, 해로운 것이라고 번역이 됐네요. 어, 흠정역에는 해롭다라고 번역을 했고요. 어, 새번역 성경에서는 어, 불행이라고 했네요. 불행. 불행을 어, 말을 한, 어, 하였다. 그리고 우 그리고 어, מרמות, מרמות는 מרמה, מר마는 거짓말이죠. מרמה.
거짓말을 כל היום 모든 날 동안에 하루 종일 모든 날을 יהגו 하였다. יהגו는 어, 이렇게 말을 중얼거리는 거예요. 중얼거리는 거. הגה, הגה는 meditate, 막 중얼거리는 거, 또 생각하는 거, 어, 또 이건 또 신음, 신음하는 거. 그런데 여기서 개역개정은 음, 음모를 꾸미다라고 했어요. הגה, 어, 음모를 꾸미는데 이제 즉 자기들끼리 소곤소곤 소곤소곤 계속 뭔가를 모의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생각을 계속 하는 거예요. 저 다윗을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예. כל היום, 하루 종일. 예. 우리가 어, 저기 주식하는 사람들은 <laughs> 하루 종일 지금 종목을 빼야 되나 넣어야 되나, 빼야 되나 넣어야 되나, 어디에 넣어야 되나, 뭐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돈이 조금 있으면 집을 살 것 같으면은 하루 종일 어느 집을 사야 되느냐, 저기 어느 동네로 가서 사야 되느냐, 지금 월세로 있어야 되느냐, 어, 대출을 해야 되느냐, 이거를 하루 종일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כל היום, 어, יהגו, 그럼 계속 생각하고 말하고 생각하고 말하잖아요. 그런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죠. 예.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십삼 절.
ואני כחרש לא אשמע, וכאילם לא יפתח פיו.
다시.
ואני כחרש לא אשמע, וכאילם לא יפתח פיו.
예. 이거 잘못 눌렸어요. 예. 아니, 아니는 나죠. 나는, 나는, 어, 마치 like죠. 전치사. חרש, חרש는 음, 귀가 어두운 사람, חרש, 긴머거리, 예. 음, 음, 귀가 완전히 핵 가버린 거죠. חרש. 어, ראש가 머리인데 <laughs> 해, 귀가 핵 가버렸네요. 그쵸? 그래서 귀가 먹었다. 귀가 안 들린다. חרש. 그래서 חרש 귀를 못 듣는 자처럼 לא 나는 음, אשמע 어, 나는 듣지 않았다. לא 않았다. לא אשמע 나는 듣지 않았습니다. 뭐 그냥 뭐 귀를 막고 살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우, 헤, אילם. 예, 그리고 אילם은 אילם, אילם은 이거는 mute, 말하지 않았다는 말이네요. 예, 사람이 고난이 많으면 어, 말을 하지 않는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אילם 말을 하지 않습니다. לא 않았다. יפתח, יפתח는 פתח, פתח는 어, 입을 열다, 열다는 뜻이죠. פתח, 열다.
벗기다, 자유케 하다, 어, 여기서는 넓게 하다, 뭐 하지만 여기서는 오픈하다, 예. פתח 오픈하다. 그래서 לא יפתח 어, פיו 나 그의 그의 입술을 그 입을 나는 난 벙어리가 되어서 나는 열지 않았습니다. 난 말을 참았습니다. 하, 예. 남이 말하는 것을 이제는 들을 필요가 없고 어, 또 할 말이 있어도 벙어리가 아예 돼가지고 나는 벙어리니까 말을 안 하겠다라고 해버린 거죠.
ואהי כאיש אשר לא שומע, ואין בפיו תוכחות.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ואהי כאיש אשר לא שומע, ואין בפיו תוכחות.
그런데 ואהי 나는 입니다. 예. היה는 되다 이다이죠. היה는 되다 이다인데 אהי는 나는 입니다. כאיש 마치 사람이다. אשר 그 사람은 לא שומע 나는 듣, 듣 שמע가 듣다죠. שמע 뒤에 עין이 왔을 때 듣자죠. 예. שמע 예. שמע 해가 오면은 기뻐하다고 עין이 오면은 어, 듣다죠. 예. 요, 여기 이어폰 같이 생겼죠. שמע가 <laughs> עין은 눈이란 뜻이지만 이어폰 <laughs> שמע 듣다. 그리고 אין 없었다. 어, בפיו 그 입에 어, 뭐가 없었냐면은 תוכחות תוכחות가 없었다. תוכחה는요. 음, תוכחה는 논증, 어, reproof, 예, rebuke, 비난, 비난도 안 하고 하, 남들이 하루 종일 내 얘기를 하고 해도 나쁜 얘기, 죽일 얘기 해도 나는 그 사람들을 이제는 원망 안 하고 야 죽어라 이런 얘기도 안 하잖아요. 그렇죠? 예, 야 나는 죽어야 돼. 나쁜 놈들 그런 말도 이제는 막 음, 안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תוכחה, 예, תוכחה, תוכחה 반박함이 없었다. תוכחה가요. 한번 찾아볼까요? תוכחה가 어, 어, 처음에 쓴 게 rebuke 책망하다라는 뜻으로, 그리고 열왕기하 십구 장 삼 절에 있네요. 책망하다. 욥에서는 논쟁하다, 어, 뭐 반증하다, 뭐 그냥 나쁜 말을 하든 말든 귀를 막고 벙어리가 되어서 그냥 그걸 다 받고 있는 거죠. 예. 아, 다윗이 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예. 오늘은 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제가 오전에 너무 바빠서 이제 녹음을 해서 올립니다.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